이어서 해봐야지. 어디 보자. 여기서는 비에프 파일이 뭐야? 어? <laughs> 비밀 메모 뭐야? 프로덕션의 선배. 아직 비밀. 호감도도 있네? 두 명이 더, 아, boyfriend 약자야 이게? <laughs> 장래 희망은 와우 써놨는데 뭔지 모르고. 재밌어 재밌어. 야, 그럼 일단 일을 하러 가볼까? 코디, 이번엔 무슨 옷을 입으려나? 핑크 재킷 캐주얼. 아, 감이 안 잡히는데 그래도 일단 음, 음, 아, 분홍 소시지 같다. 이거면 되겠지? <laughs> 대단하다. 넘어가. 투머치하네 뭐 이런 <laughs> 소리 들을 줄 알았는데 저 들고 있는 곰인형은 신경도 안 쓰고 그냥 곰인형이래. 저거 토끼지? 응. 아, 누가 봐도 투머치인데 먹혔어 이게. 자, 이번에도 사진 고르고. 어, 이거 괜찮다. 느낌 있다. 저 뭐야, 레깅스 라인이 돋보이니까 좋네. 다음 레이아웃. 음, 전체적으로 분홍 느낌이구나. 그러면 자, 이번에는 레이아웃 이렇게 하자. 음, 글자만 보이게. 오른쪽 아래에 저거는 뭐 저기 인쇄하다가 팔이 앉아가지고 뭐 찌부된 것 마냥 저렇게 두고. 음, 됐어. 이래도 팬이 늘어나나 보자 한번. <laughs> 그렇지, 더 바랄 게 없지. 응, 투머치한 거를 치워보려는데. <laughs> 아, 개런티 짭짤하고. 팬은 음. <laughs> 이번에도 너무 멋져. 그래, 멋지지. 귀여워, 귀여워. 응원할 수 있어서 정말로 행복해요. 너무 큐트해. 그치? 나도 저 폰트 맘에 든다. 음.
음, 또 일이나 한 번 더 하면 되나? 넘기면 될 것 같은데. 미니스커트를 사용한 스위트한. 쉽지 뭐. 자, 이거 어떠냐? <laughs> 아, 천재인가? 아, 오늘따라 저리본 너무 마음에 드네. <laughs> 아, 장갑도 너무 잘 골랐어. 저거 손에 쏙, 어우, 눈에 그냥 계속 밟히네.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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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치마도 어디서 망고 반으로 찢어 놓은 것 같은 거 주워와가지고 마음에 들어. 음, 이번에는 그래, 손가락 좀 잘 보이는 거. 자, 레이아웃. 봄민으로 각선미 천사? 난 이번에 각선미 별로 보여줄 생각이 없는데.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도 퍼펙트하지. 그럼 이 완벽한 조화를 봐라. 음. 계란티도 빠방하고 <laughs> 펜도 잘 늘어나고 갈수록 많이 늘어나는데 <laughs> 이렇게 귀여운 동생이 있었으면. 힘이 넘치는 널 보는 게 좋아. 너무 <laughs> 귀여워서 페이지를 잘라뒀어. 언제 봐도 감동적이야. <laughs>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음흠, 오월달 뭐 눌러야 돼? 맞네. 팬이 사천오백. 당신의 팬이 사천오백오십 명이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음흠. 팬이 늘어나면 개런티를 주는구나. 이름도 이제 좀 익숙해질 때가 될 법하면서도 안 되네. 아, 고추장아찌 마침 잘 됐다. 실은 못했단 말이 있어. 뭔데? 어, 모델 해야지 참. 이거 모델하는 게임이었지. 응. 모델로서 발전할 수 있도록 목표를 결정하자. 목표는 맵 화면이나 마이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자주 확인해줘. 목표를 달성하면 다양한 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힘내. 어떤 목표가 있는지 알고 싶어? 그럼 알려줘야지 그거. 그럴 때는 마이룸에 목표를 누르면 확인할 수 있어. 같은 얘기만 하는구나. 그리고 니콜라에서는 정기적으로 해외 로케가 있는데 말이야. 오, 네가 열심히 하면 이월에 있을 대만 로케에 데려가줄게. 지금 오월인데? 내년까지 하라고? 조건은 일월까지 랭킹 삼십육 위 안에 드는 거야. 어, 탑은 아니어도 상급으로 올라가라는 거구나. 고추장아찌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응원할 테니까 힘내. 모델이 아니라 저기 뭐 해외에다가 저기 한식 알리러 가는 기분인데. 체리씨 안녕하세요. 이것도 누구야? 리츠, 카이, 리츠. 이름들이 전부 다 개성이 있구만. 나만큼은 아니지만. 이번에 우리 사무소에 들어온 리츠요. 내 후배니 그럼? 말이 짧구나. 리츠는 탤런트로 활동할 예정이야. 아하. 반갑다. 일장 먹을 신인 고추장아찌다. 서로 앞으로 잘... 어머? 저기 저 저 저 저 응? 둘이 같이 있어도 안 어색하게 좀 있어줘야지. 저래 저, 저 전화 받겠다고. 너 표정이 왜 그래? 왜 웃어 근데? 기분 나쁜데. 손 내미지 마 임마. 요즘 시국에 말이야. 응? 리치한테 사무소를 소개해줄게. 날 따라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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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직 몰라. 또 보자 고추장아찌. 응, 잘 가. 응. 이제 뭐 해야 돼 근데? 라이브러리는 뭐야? 내가 찍은 건가? <laughs> 맞구만. 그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 아, 랭킹 있다. 랭킹 한번 보자. 응. 아까 삼십 몇이라고 했었나? 금방 올라가겠는데. 나 지금 사십팔 위인데. <laughs> 어, 이름들이 개성이 없어가지고 지금 뭐야 이 저게 이름이야? 아, 소아? 쟤는 높네. 야, 팬 없는 애들도 있는데 뭐야 이거? 저 펜스 맞지? 아닌가? 펜스 맞나? 아, 맞네. 어? 팬이 없는 애한테도 밀리고 있어? 뭐야 이거? 이... 이건 사진 찍는 걸 테고. 그럼 됐어. 여긴 이제 랭킹이나 보러 오는 데고. 출판, 아, 왜 안 움직여 또. 출판사는 잠깐 마이룸에서 아까 뭐 목표를 어쩌고 했었지. 어디 보자. 목표 X. 어...
어. 근데 지금 아까 사십구 위였으니까 사십육 위까지 올리면 되고, 팬도 늘리면 되고, 정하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구나. 그대로만 따라가면 되는 거고. 얘는 뭔데 느낌표가 떠있냐. 헤어기사를 부탁할게. 헤어기사에서는 고추장아찌에게 지정된 헤어 메이크업을 부탁할 거야. 그럼 힘내. 아, 나 이 머리 맘에 드는데. 딴 건 못하고 헤어스타일만. 음, 롱 헤어. 지금 내 거 롱 헤어 아니었나? <laughs> 어디 보자. 롱 헤어. 음, 이걸로 하죠. 음, 이게 머리에 손 좀 만져본 것 같네. 음. 색깔은 뭐 바꿀 수 있나? 되는구나. 음, 그거 됐어. 난 이게 좋아. 그래. 롱 하나만 주어줬으니까 딱 맞지. 어, 저 표정 뭐- <laughs> 아, 못 봐주겠어. 아야야야, 봐줄만해, 봐줄만해. 아, 봐줄만해. 언제까지 찍어? 어, 그래. 자, 좀 고혹적인 느낌이 드는 이걸로. 고혹적인 느낌이 든 뭔지도 잘 모르겠다만. 레이아웃 이번에도 그건 좀 알아서 해줘. <laughs> 타이틀 꼭 이런 식이야? 슈퍼 뷰티 헤어 선언. 와, 좀 나의 거에 어울리는 때깔이 이게 좀 어울리네. <laughs> 이걸로 해. 정신 사나운 게 좋다. 아, 그치. 음, 깔끔해. 개런티도 짭짤하고. 근데 저 지갑에 쌓이는 돈으로는 뭘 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 팬 증가하는 숫자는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진심으로 존경해요? 놀리는 거 아니야? 저렇게 저런 반응이 나와야지. 지혜 마냥 이런 코디도 있구나 하고 세상 놀래야지. 어? 이번 헤어스타일도 최고. 안돼 안돼 안돼. 이상한 애들밖에 없나봐. 와, 저건 또 뭐야?
우와, 눈이 되게, 우와. 인기 넘버원 니쿠모 리사라고 해. 우와, 저렇게 강렬해야지 넘버원 먹는 거야? 야, 눈이 저거 렌즈지 저거. 우와, 사람 눈망울이 저럴 수가 있나. 어, 자기 지금 넘버원이라고 되게 막, 오, 어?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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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뭘. 와, 이건 누구야? 패션 빌딩으로 데려가 주었다. 옷이 다양하지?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와, 여긴 니쿠모들에게 좋다고 소문난 패션 빌딩이야. 패션 센스를 갈고 닦기 위해서 가끔 오면 좋을 거야. 어, 뭐 보여지기는 하지. 이래서 받은 개런티로 근사한 사복을 구입해봐. 아, 돈을 여기서 쓰라고? 옷 사는 데다가. 딴 건 뭐 없어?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패션 플로어. 우와, 뒤로 갈수록 점점 센 애들만 나오네. 아, 여태 입었던 옷 그런 거 다 살 수 있는 그런 건가? 그건 됐어. 여태 입었던 옷들 별로 사고 싶지가 않아. 음, 안녕. 세일 플로어는 같은 건데 세일해주는 거야? 아니구나. 작년에 못 샀던 겨울옷도 지금은 싸답니다. 뭐 그치? 계절 지난 옷들은 싸게 팔지. 우와. 뭐 거의 반값이긴 한데 그래도 나중에. 지금은 별로 쇼핑할 생각이 아니다. 밖으로 나가자. 음, 이렇게 빌딩이 추가됐고 출판사는 또 뭔데 느낌표야. 미팅룸이 뭐야 이게? 얘가 카이, 카이 맞지? 이걸 다 해야지 또 다음 달로 넘어가고. 미팅룸은 뭐야? 카이가 표지를 장식한 잡지를 매니저와 카이가 보고 있다. 고추장아찌 수고했어. 아, 이름, 아, 남들 이름 불러줄 때가 세상 괴리감 느껴지네. 이 표지 좀 봐. 이번 달엔 카이가 표지인 잡지가 몇 권이나 나왔어. 잘 나가는데. 역시 우리 간판. 카이는 누구보다도 반짝이고 있다고. 음, 반짝거리긴 하다, 야. 어, 저 표정은 좀, 아. 감사합니다. 하지만 전 아직 멀었어요. 겸손하기까지? 그래. 긴장해야지. 내가 들어왔는데. 방심해서는 안 되겠죠. 앞으로도 서로 힘내자. 고추장아찌. <laughs> 저렇게 세상 악, 악의 없는 미소로 고추장아찌라고 찾아주니까 그냥 어우, 적응 안 돼, 적응 안 돼. 음, 이러고 또 코디를 낸다고? 잠깐, 뭐 딴 거 없나? 딱히 뭐 없는 거 같네? 그럼 코디나 하나 더 하고 끝내면 되겠다. 아, 못 읽었어요. 어디 보자. 네온 컬러의 스니커를 사용한 스포티한 코, 뭔 소리야? 이? 음, 뭔 소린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검색을 해볼까, 저거? 검색. 네온 컬러는 뭐야? 스- 아, 얘가 아닌데? 키워드. 어, 키워드도 아니고. 자, 여기도 아니고. 이건, 이건? 뭐야? 뭘로 해야 돼? 여기다. 네온 컬러. 에, 스포티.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를 지금. and로 하고, 스니커? 이렇게 하고 검색을 하면, 어, 어, 허. 검색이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원하는 거를 딱. 야, 이거 너무 화려한데. 오케이, 일단 알아서 해보자 또. 와, 뭐라 말이 힘드네. 와, 상의는 눈이 아프고, 바지는, 어우, 뭘 먹는 조합인지를 내가 아무것도 모르겠네. 모자는 마음에 든다, 이거. We are cute girl. 좋아, 좋아. 이걸로 하자. <laughs> 그렇지. 딱 맞지. 틀릴 수가 없지. <laughs> 음, 좋아. 좀 더 자신감 있는 표정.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잘 찍히고 있어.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됐어. 이걸로. 음, 깔끔하다. 내 모자 이쁘지 않니? <laughs> 아, 너무 칭찬만 들었더니만 이거 자신감이 넘치는구만.
아, 좋아, 좋아. 많이 늘어나. 이번에 또 어떤 평가를 거들렀나. 어른스럽고 예뻐. 너라면 곧 일 등이 될 수 있을 거야. 당연하지. 기사 보고 놀랐어. 진짜 이상한 코디지. 이상적인 게 아니라. 센스 좋아? 그치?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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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래. 야, 어떻게 된 게 남자애들 이름은 기억이 나는데 니는 생각도 안 났냐? <laughs> 일 끝났어? 잠깐, 포토는 뭐야? 응? 스크린샷인가? 지금 쇼핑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가자. 사주는 거야? 여긴 또 뭐야? 화장품을 사거나 헤어스타일을 바꾸는 곳이야. 어, 피부샵도 있고. 둘이서 뭐? 응? 사람을 끌고 와놓고서는 지는 그래 임마. 미안하면 돈이라도 주고 가 임마. 어? 네 돈으로 쇼핑 좀 하자. 가버렸네. 여긴 다음에 둘러보자. 아, 오늘도 재밌었다. 재밌는 게임이야 이거 정말.